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3월 26일 화요일 오후 4시 34분 장마감 유튜브 방송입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요, 그 반도체와 또 그 HBM 고대역 메모리에 대해서 화면을 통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렸더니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또 오늘 장중에 너무 유익한 내용이었다. 반도체가 뭔지, 그 HBM이 뭔지 이제 정확하게 알았다라고 또 문자를 주시는 우리 청년 세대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주 오늘 보람을 느끼면서 기분이 좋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또 어떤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증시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한 설명과 분석, 그리고 또 그 현상들에서 제가 느낀 점하고 그런 내용들을 엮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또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이렇게 제가 그 그림자를 한번 표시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왜 갑자기 웬 그림자가 나왔을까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겠네요. 검정색이니까요. 자, 그림자는 이렇게 쪼그라들었을 때도 있고 햇빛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팽창할 때도 있죠. 이렇게 그 시간과 그 햇빛의 각도에 따라서 그림자는 모양이 이렇게 시시때때로 바뀌게 되는데요. 어떤 종목 또는 회사, 그 회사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나빴던 회사가 좋은 회사로 바뀔 수는 없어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 주가, 그 회사가 조명을 어떤 시기에 받냐, 어떤 관점에서 받냐, 이런 타이밍과 조명이 되는 그런 각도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쪼그라들었을 때도 있고, 이렇게 그 본질적인 그 회사에 비해서 상당히 크게 팽창이 돼 있을 때가 있겠죠. 이런 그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하셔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그 주가가 좋은 평가를 받아서 주가가 이렇게 팽창이 돼 있는 그 시점에 수익 실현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너무 과도한 욕심으로 좋은 주가가 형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매도 타이밍을 놓친다든지, 또는 매수하기에 정말 좋은 타이밍인데 그거를 망설이다가 놓친다든지, 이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일들을 줄여나갈 수 있도록, 그런 실수를 줄여나갈 수 있는 그런 그 도움을 드리는 유튜브가 그 저희 stock119 유튜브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증시와 관련된 이런저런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한번 정해봤는데요. 우선 주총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요즘 그 주총 시즌이죠. 슈퍼 위크라고 해서 주총이 지금 클라이막스에 달하고 있는 이번 주가요. 그렇게 주총 시즌인데, 주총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보니까, 과거에는 저도 주총에서 선물 같은 거 주기 때문에, 저 20대 때 얘기입니다. 20대 때요. 선물 받으러 주총 많이 갔었었어요. 여의도에도 많이 갔었고, 을지로에도 많이 갔었었고, 이렇게 그 주총 시즌에 여기저기 다녀보기도 했었었는데, 요즘에는 뭐 그 경기도 안 좋지만 한참 한 10여 년 전부터는 아예 그 주총에서 선물 같은 거를 주는 일이 그냥 관행 자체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냥 그 굳이 방문보다는 그 지면이라든지 뉴스를 통해서 주총의 풍경들을 간접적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총 내용들을 보다 보면은 앞으로 좋은 종목들이 보여요. 앞으로 좋은 종목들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앞으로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리스트를 만들어 놨어요. List up을 했고, 그럼 이 종목들을 또 적기에 잘 활용을 하면은 좋은 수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안내도 해드리기 위해서 list up을 했고요. 또 그 주총에서 나온 그 CEO들의 코멘트를 들으면서 어떤 그 시장의 방향이라든지 이 종목이 속해 있는 그 업황이 어떻게 변하겠구나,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통찰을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관련해서 제가 그 한 3개 정도의 업체에 대한 그 내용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조금 제가 좀 그 회사들 중에서 눈여겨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 또 인상적으로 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롯데케미칼이라는 회사, 케미칼이죠. 케미칼. 이 회사에서 그 롯데케미칼이라는 회사는 그 이제 그 석유화학이라고 하죠. 석유화학이라고 하든지 또는 유화 업종이라고도 해요. 이런 업종들은 뭐 일단 LG화학이라든지 대한유화인가요? 이런 회사도 있고, 또 그 넓게 나가 보면은 조금 차원이 다르긴 하는데 금호석화 같은 회사도 이런 이제 범위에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그 금호석화 이런 회사들은 이제 비교적 개별 이슈들이 있어요. 그 타이어 쪽 타이어 쪽하고 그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그 타이어 관련된 개별 이슈도 있고 또는 무슨 형제의 난 같은 그런 개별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그 업황하고 다르게 움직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전반적인 업황에 대해서 참고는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고요. 이 롯데케미칼에서 오늘 나온 멘트가 그 아직 그 업황 부진이 계속될 거다. 그래서 이런 그 유화, 석화 업체들은 앞으로 올해도 아직 그 바닥을 탈출 못할 것 같다. 부진이 계속될 거다. 이런 얘기를 직접적으로 CEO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석화, 유화, 롯데케미칼, LG화학 뭐 이런 회사들은 그 주가가 그 추세적으로 반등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좀 그 계속해서 주가 흐름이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을 좀 그 기억을 하셔서 새로 이런 종목들에 접근하시는 거는 좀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업체 중에 그 기억에 남는 거는요. LS 머트 머티리얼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회사죠. 이 회사에서도 저는 이제 이 회사에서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그 어떤 얘기를 좀 인상 깊게 들었냐면은요. 전방산업이 좀 부진하다. 전방산업이 부진하다. 전방산업이라고 하면은 역시 2차전지, 배터리 뭐 이런 부분이 되겠죠. 2차전지, 전지, 또는 조금 더 확대한다면은 전기차까지요. 그래서 이 LS머티에서 그 전방산업 리스크에 대해서 전방산업 리스크에서 언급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들이 지금 조금 그 삼성 SDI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반등을 모색하는 모습이 있지만 그게 지속되는 거는 쉽지 않을 거다. 이 LS머티 CEO 정도 되면은요, 그 업종에 대해서 그 정확한 통찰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전기차 역시 아직 추세적으로 반전 드라마를 쓰기에는 시기상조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종목은 제가 SKIET SKIT라는 회사 있죠. SKIET. 이 회사도 역시 그 분리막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제 범위상으로는 뭐 그 2차 전지하고 관련이 되는데 분리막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회사에서 어떤 그 얘기가 나왔냐면요. 중국 경쟁. 그래서 중국 경쟁, 탈중국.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에서 살아남기가 어렵다. 그래서 지금 중국을 벗어나는, 중국을 탈중국하는, 이거를 좀 크게 해석을 하면 리쇼어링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리쇼어링. 그래서 중국을 탈피해서 저쪽 남미라든지 이런 쪽으로 또는 미국 시장 이런 쪽으로 해서 그 시장의 그 개척을 그쪽을 통해 가지고 지금 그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리스크를 버텨보려고 한다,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국 관련된 주식들 있죠. 중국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은 역시 조금 지금 상황이 쉽지는 않은 국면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이크론. 마이크론이라고 주제를 잡아본 이유는요. 어제 제가 그 HBM 말씀드렸었고, 마이크론과 우리 SK 하이닉스, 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지금 삼성전자 이 세 개의 회사가 지금 HBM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어제 제가 올려드린 그 장마감 방송 꼭 보세요. 그럼 그 HBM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드렸으니까요. 그걸 꼭 보셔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마이크론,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자, 어제 그 나스닥이라든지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어쨌거나 소폭이라도 다 하락하는 가운데서요, 마이크론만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다시 한번요. 어제 나스닥이나 미국 증시들이 소폭이라도 하락하는 가운데서 마이크론이라는 회사만 급등을 했다. 이 마이크론은 HBM 회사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마이크론이 급등을 하니까 오늘 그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뭐 시초가부터 갭으로 뜨면서 그 출발하는 그런 그 현상을 보여줬죠. 약속이나 한 듯이 갭으로 떴다는 얘기는 이유가 없이 뜨진 않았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그 시초가 직전에 어떤 이벤트가 있었냐? 아, 마이크론 주가가 급등한 이벤트가 있었다. 이거를 그 연관을 지어서 마이크론이 어제 그 미국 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급등을 하니까 지금 마이크론, SK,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HBM 그 삼각구도를 갖고 있으니까 그 부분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에도 반영이 됐다. 그래서 오늘 그 장중에 상당히 SK 하이닉스는 또 뭐 고점을 갱신을 했고, 삼성전자는 8만 원을 살짝 넘어보기도 하는 8만 원 저항을 돌파해 보려고 시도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다. 그 부분이 마이크론하고 관계가 돼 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지금 한 가지 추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앞으로, 그러니까 앞으로라고 하는 것은 당장 내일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당장 내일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 오늘 얘기했으니까 내일 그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다만 이제 앞으로라는 얘기는 뭐 그 몇 주가 걸릴 수도 있죠. 몇 주가 걸릴 수도 있는데 뭐 그 빠르면은 뭐 다음 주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조금 길게 놓고 본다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그 동시만기일 관련해 가지고 3개월 단위로 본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렇게 그 기준을 잡아보면은 6월까지라고 한번 해볼게요. 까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주가는 방향이 다르게 전개될 가능성. 자, 오늘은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주가가 비슷하게 움직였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중기적으로 보자는 얘기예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주가가 방향이 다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그냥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포착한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방향이 뭐 이제 삼성전자가 일단 상승 쪽으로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하이닉스는 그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제 삼성전자가 또 이제 그 8만 원을 넘어서면서 이렇게 그 시도를 하다가 또 꼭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해가지고 삼성전자가 실패하는 신호가 나오면은 그때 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오늘 기준으로 포착된 것으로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주가 방향은 다 반대 방향으로 보고 있는 그 메인 세력들도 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시고 앞으로 시장이 전개되는 그 상황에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로 제가 이 바이오 회사 제넥신을, 굳이 제넥신이라는 회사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잡아본 이유는요. 제가 다른 바이오들 그 언급을 드리면서, 그 몇 차례 제넥신 얘기를 했었었죠. 그 이상 단계에서 계속 실패를 하면서 주가가 망가졌다. 이런 말씀 계속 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주가가 망가진 것이 뭐 그냥 조금 망가진 게 아니라 거의 뭐 20만 원대에서 지금 9,000원인가 그래요. 9,000원. 뭐 8,000원, 아마 8,000원까지 9,000원. 이렇게 망가졌어요. 이렇게 망가졌는데 오늘 그 제넥신 관련해서 그 좀 재무 관련해서 좀 재밌는 얘기가 나왔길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공부 차원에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를 열어놓고 봐야 되겠네요. 자, 이게 제넥신이 이제 이번에 제출한 감사 보고서인데요. 제가 어떤 부분을 오늘 재밌게 봤는지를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이 제넥신이 지금 올해도 지금 보면은 100만 원, 1000만 원, 억, 10억, 100억 해가지고 660억이 적자예요. 이런 적자가 계속 쌓이다 보니까 지금 이 위에서 보이시면은 결손금이 3,300억이 결손금으로 지금 잡혀 있어요. 그런데 이 회사 지금 매출 100만 원, 1000만 원, 억, 10억, 44억밖에 안 되잖아요. 왜냐면은 그 임상에서 계속 실패를 하니까 그 기술 이전 milestone 같은 것도 받지 못하고, 뭐 신약은 멀어져간 그 신약은 매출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자, 이런 일로 인해서 지금 올해도 이렇게 그 손실이 많이 나 있고, 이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결손금이 3천억대가 쌓여 있는데, 그 오늘 주총에서 뭔지 그 성토하는 주주들도 많았겠죠. 20만 원대에서 9천원까지 빠졌으니까. 근데 오늘 그 이 회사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자본잉여금이 한 6,400억 정도 있잖아요. 회계상으로 자본잉여금이 6,400억 정도 있는데, 이게 지금 그만큼 그 회사의 주가를 비싼 가격에 발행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본잉여금이 이렇게 회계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 자본잉여금을 이 결손금으로 쓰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3,300억이 결손금이니까 이 자본잉여금으로 결손을 보전하면은 이 결손은 0이 되겠죠. 0이 되고 대신에 자본잉여금이 뭐 3천억대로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은 결손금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는데 0으로 바뀌게 되니까 일단 그 표면적으로는 결손금이 안 보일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새로운 투자를 받을 때에도 조금 보기가 회계적으로 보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고, 혹시라도 이 회사가 이제 매출이 크게 발생해가지고 이익이 발생했다고 하면 이 결손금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으면 이익이 아무리 3천억 이상이 발생해야만 이게 제로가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3천억 이상의 이익이 발생할 때까지 절대 배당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를 0으로 맞춰 놓게 되면은 혹시라도 이익이 발생하면은 그걸 가지고 주주들에게 배당을 하겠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그 모션은 주주들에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 그리고 지금 이런 상태에서 계속해서 그 임상 실험이 그 바이오들의 진짜 그 돈으로 보여지지 않지만 임상 실험으로 실적을 보여주는 건데, 지금 이 상황에서 과연 어느 세월에 그 이익이 발생해서 그 배당을 하겠다 이런 말을 하는지, 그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 오히려 그 앞전에 말했듯이 이걸 0으로 해놓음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또 무슨 투자 같은 거, 전환사채 같은 거 이런 거를 도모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그 주총과 그 마이크론, 그 제넥신 이 세 개의 관련된 그 검색어라고 해야 될까, 키워드를 가지고 오늘 시장에 대해서, 시장의 이런 부분 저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제가 오늘도 뭐 몇 가지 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다음 시간에 다시 다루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 유익한 내용이었다면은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